네, 안녕하세요. 엠마블입니다. 네, 오늘은 프레디 1을 해보겠습니다. 프레디 3 아닙니다. 네, 저는 참고로 버그판, 올 20, 레벨 20, 다 레벨 20입니다. 레벨 20으로 가고 얘도 20. 저 이거 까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저 핸드폰으로 안 되고 아빠 핸드폰으로 했어요. 에휴, 참 누르기 귀찮구만. 됐습니다. 7방입니다. 일단 이거 버그판이니까 문을 닫아놓고 부터 움직이네요. 역시 폭시가 벌써 움직여요. 제가 프레디 피자 가게 팬이라서 좀 이따 폭시 달려올 겁니다. 치카 벌써 여기요. 아니에요. 다시 저길로 갔습니다. 아니, 왜 애들이 미친듯이 움직여? 여러분, 딸기 분 아시죠? 구독자가 32명인가 33명인데 네, 지금 뭔가 뒤진 소리가 나죠? 이러다 버튼 안 눌릴 수도 있습니다. 네, 프레디. 방금 웃음소리가 났으니까 네. 네, 여기 인형이 움직이고 있어요. 네, 본인. 네. 왜 이렇게 자꾸 뒤지는 소리가 나요? 나 안 눌려요. 역시 갑툭튀. 네, 여러분, 잠시. 이게 자꾸 버튼이 안 눌려요. 그래서 열렸다 닫았다 하면 안 돼요. 버튼 안 누르면 큰일 나요, 이거 진짜. 와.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 에휴.
문을 빨리 닫아줘야 돼요. 벌써 애들이 움직였거든요. 프레디 웃음소리 5번 들으면 문 닫으셔야 돼요. 버그판 아니면. 버그판이면 이런 게 다 표시돼 있어요. 어디 있다고. 네, 폭시 벌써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좀 이따 뛰어올 겁니다. 미친 듯이. 여기로 왔구만. 오는 듯? 네, 좀 이따 폭시 움직입니다. 여기가 주방인가요? 내 머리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띠띠 띠띠. 네, 여기 있구만. 네, 애들 있으면 애들이 버튼을 고르는 건지. 네, 여기로 왔습니다. 네, 다시 갔군요. 다시 왔습니다. 어? 여기 있는데? 어, 됐습니다. 안녕? 없어졌구만. 좀 이따 폭시가 미친듯이 뛰어옵니다. 어, 이제 제대로 왔구만. 안녕? 폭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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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시야. 난 네 달리는 모습을 보고 싶단다. 폭시야, 폭시야, 뭐하니, 뭐하니. 그렇게 한다고. 그렇게 달려온 너, 네가 느리게 보이잖아. 너무 네가 느려 터졌어. 폭시, 폭시, 폭시.
지금 소리가 들리세요? 아유, 지금 애들이 오면서 물건들이 바닥에 떨어지는데 그걸 밟는 모습입니다. 네, 어려운 미친 듯이 움직여. 머리 댄스, 머리 댄스, 따다다다다. 따다다. 네, 여러분, 근데 딸기애리 아시죠? 딸기애리도 많이 저랑 같이 다니는 저랑 같이 다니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저랑 같이 다니는 초등학교를 똑같이 있는 데를 저반이에요. 근데 구독자가 상당히 많아요. 32명이나 되는데 저도 구독을 했거든요. 저 남자입니다. 참고로 남자니까 그럼 올 20일, 좀 이따 6시다. 6시 됐구만. 해고당함. 해고를 당한다. 해고. 네, 여러분 지금까지 잘 보셨다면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네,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그러면 문자로 보내세요. 제가 프레디 첨부 파일 <clears throat> 프레디 첨부 파일을 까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엠마블이었습니다. 아, 잠깐만요. 심심한데 한 판 더 할까? 이게 버그 장치거든요. 지금 제가 오늘 해서 되는 거예요. 아, 여러분, 그럼 지금이 6시 거의 다 돼가니까 네, 여러분 저녁 즐겁게 드시길 바랍니다.